아멘. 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욥기 18장인데요. 18장 전체입니다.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오늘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였다. 너는 언제 입을 다물 테냐? 제발 좀 이제라도 눈치를 채고서 말을 그치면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겠다. 어찌하여 너는 우리를 짐승처럼 여기며 어찌하여 우리를 어리석게 보느냐? 화가 치밀어서 제 몸을 갈기갈기 찢는 사람아, 네가 그런다고 이 땅이 황무지가 되며 바위가 제자리에서 밀려나느냐? 결국 악한 자의 빛은 꺼지게 마련이고 그 불꽃도 빛을 잃고 마는 법이다. 그의 집안을 밝히던 빛은 점점 희미해지고 환하게 비추어 주던 등불도 꺼질 것이다. 그의 힘찬 발걸음이 뒤뚱거리며 제 꾀에 재가 걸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제 발로 그물에 걸리고 스스로 함정으로 걸어 들어가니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걸리고 올가미가 그를 단단히 쥘 것이다. 땅에 묻힌 밧줄이 그를 기다리고 길목에 숨겨진 덫이 그를 노린다. 죽음의 공포가 갑자기 그를 엄습하고 그를 시시각각으로 괴롭히며 잠시도 그를 놓아주지 않을 것이다. 악인이 그처럼 부자였어도 이제는 굶주려서 기운이 빠지며 그 주변의 재앙이 늘 도사리고 있다. 그의 살갗은 성한 곳이 없이 썩어 들어가고 마침내 죽을 병이 그의 팔다리를 파먹을 것이다. 그는 믿고 살던 집에서 쫓겨나서 죽음의 세계를 통치하는 왕에게로 끌려갈 것이다. 그의 것이라고는 무엇 하나 집에 남아있지 않으며 그가 살던 곳에는 유황이 뿌려질 것이다. 밑에서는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에서는 그의 가지가 잘릴 것이다. 이 땅에서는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못하고 어느 거리에서도 그의 이름을 부르는 이가 없을 것이다. 사람들이 그를 밝은 데서 어두운 곳으로 몰아넣어 사람 사는 세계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의 백성 가운데는 그의 뒤를 잇는 자손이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그의 집안에는 남아있는 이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동쪽 사람들이 그의 종말을 보고 듣고 놀라듯이 서쪽 사람들도 그의 말로를 듣고 겁에 질릴 것이다. 악한 자의 집안은 반드시 이런 일을 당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사는 곳이 이렇게 되고 말 것이다. 아멘. 오늘 욥기 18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내용 중에 눈에 들어오는 그 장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4절에 있는 땅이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바위입니다. 그런데 빌닷은 이야기하기를 이것이 네가 아무리 울분을 터뜨리고 분노를 내어도 땅이 버림을 받거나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핵심은 뭐였냐면 흑암과 어둠과 혼돈 가운데 말씀으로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만물은 각각 제 자리에 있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핵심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첫 번째가 뭐였냐면 질서였습니다. 제자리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제자리에 있지 못하면, 우리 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방에요, 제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것이 아무리 가치 있는 물건일지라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물건이 아무리 가치 있는 물건이고 새로 산 물건이고 비싼 물건일지라도 제자리에 있지 못하면 그것은 무질서고요, 혼란이고요, 그것은 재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뭔가 옷을 새롭게 사고 또 소중한 것들을 구입을 했는데 그것이 아무데나 이렇게 버려져 있거나 제자리를 찾아가지 못하면 특별히 아내한테 맞는 뜻이에요. 옷 좀 뭐 어디다 두라고요? 예, 제자리에 두라고. 예, 왜냐하면 열심히 다려놨는데, 아내가 열심히 다려놨는데 휙 벗어서 잘못된 장소에 있으면 금방 구겨지거든요, 바지가. 그러면 이제 온갖 눈총이 이제 <laughs> 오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이 모든 만물이요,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건 질서고요, 제자리였어요. 그러니까 빌닷은 이야기합니다. 네가 아무리 울분을 터뜨리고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네가 아무리 분노를 터뜨려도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질서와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질서 가운데 그 충만이 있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세계의 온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삶의 그 질서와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충만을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마음의 근심이 오고 뭔가 모르는 이제 영적인 다운이 될 때 항상 뭐를 주변을 돌봐야 되냐면 우선순위예요, 항상. 왜냐하면 우선순위가 망가지면 뭐 기도가 좀 부족하다거나, 아이, 목사님 그 매번 기도할 수 있나요? 아니요, 저는 막 시간이나 이런 건 아니라 그 기도의 그 순전함 있잖아요, 깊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그 살아있는. 그러니까 우선순위는 뭐냐면 결국 질서거든요.
사실 우선순위가 다 망가져 버리면 막 바쁘게 살아도 사실 기쁨이 없어요. 계속 쫓기고 서두르게 되고 불안하고 두렵고 기운은 하나도 나지 않고. 우리 안에 가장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창조에서도 제일 먼저 잡아가신 게 뭐였죠? 흑암과 어둠과 혼돈에서 정확한 질서를 잡아가셨잖아요. 우리 삶에 그러한 삶의 질서가 회복이 되어가는, 그리고 그 질서를 향한, 질서 회복을 향한, 우선순위 회복을 향하는 우리의 열망이 실제적인 삶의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고요. 그때 우리가 창세기에서 함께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서 질서를 잡아가신 후에야 그 가운데 무엇을 주셨죠? 그 질서 잡힌 공간에 하나님의 그 채우심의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볼 때도요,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질서를 잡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질서를 잡아간 곳에 하나님께서 그 채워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뭔가 안 되는 이유는요, 질서보다는 뭔가 해보고 뭔가 내가 달성해보고 내가 이것들을 내 힘으로 아무튼 역전시켜보고 뭔가 하려는 열심은 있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하시는 거죠. 잠잠하게 삶의 질서를 하나하나 잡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자, 왜 그것이 중요하냐면 오늘 빌닷이 네가 아무리 분을 내고 울분을 터뜨려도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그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꿈쩍 안 할 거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런 반면에 또 다른 장소를 얘기합니다. 5절 보십시오. 6절이요. 그의 장막이에요. 너가 아무리 분을 내도 그거 변하지 않아. 그런데 오히려 악인이 거하는 그곳, 악인의 그 장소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자, 6절에 장막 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보면 21절에 보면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디를 얘기합니까? 그 사람이 거하는 장소를 얘기하죠. 이 만물은 꿈쩍 안 해. 그러나 그 악인이 거하는 장소만큼은 그 만물의 질서와는 전혀 다른 국면이 될 거야 라는 거예요. 맞아요. 거기 보면 21절에 보면 처소도 이러하니라. 집 거기 동그라미 치시고 처소 동그라미 치세요. 그러니까 이 만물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자의 집과 처소는 이러할 거다라고 하는 우리가 중간에 읽은 내용이 어떠한지는 우리가 이미 감을 잡고 있습니다. 만물은 정말 질서 있게 지나가고요. 이 사계절은 때에 맞춰서 정확하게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만물을 붙들고 계시잖아요. 그러나 이 악인이 거하는 장소만큼은 예, 전혀 다른 국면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공동체 안에 좋은 분위기가 있고 또 세상에 좋은 흐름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막 부어주시는 은혜의 그 메인스트림이 있거든요. 근데 메인스트림의 그 질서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거기서 벗어난 자의 그 마음의 심령은 어떨까요? 불안하고 그 은혜는 전혀 누리지 못하고 지금 어디에? 항상 우리는 다른 동네 가 있는 게 문제거든요. 시편에서도 무엇을 얘기하냐면, 예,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의 그 대부분은요, 세상의 큰 흐름과는 전혀 다르게 느껴질 때 당혹스러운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은혜를 받는데 나는 좀 이상한 것 같고, 세상의 경기는 다 좋아지는데 내 비즈니스는 안 좋은 것 같고, 이게 굉장히 당혹스러운 거예요. 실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안 좋으면 그냥 서로 위로합니다. 그죠? 아이, 그게 너도 그러냐, 나도 그러고. 야, 다 그냥 안 좋은가 보다. 근데 굉장히 당혹스러운 건 뭐냐면 신앙생활 할 때 열정 있고 뭔가 에너지가 있고 예배가 살아있고 막 있는 것 같은데 내 모습이 안 그런 거예요. 내 모습. 뭘까요? 지금 빌닷이 굉장히 가슴 아픈 이야기를 욥에게 하지만 사실 뭘까요? 그러한 집이 그러하며 그러한 자의 처소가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처소가 어떠냐면, 자, 보십시오. 5절부터 보면 5절부터 6절은 뭘까요? 빛이 있으나 갑자기 불꽃이 있어요. 빛이 꺼지고 불꽃은 빛나지 않을 거래요. 장막 안에 그 6절 장막 있죠? 빛은 어두워진다. 결국 예, 계속적으로 어둠이 임해요. 빛이 없었냐? 아니요, 있었어요. 빛이 있었다고요. 그러나 빛은 꺼지고 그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고 점점 빛은 어두워지고 등불은 꺼지다. 그 어둠의 어떤 이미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7절부터 10절까지 보면 거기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비슷한 의미로 꾀, 8절에 그물, 그 다음에 올가미 8절, 9절에 있는 덫, 그 다음에 9절 후반부에 있는 올무, 10절에 있는 덫, 그 다음에 후반부에 있는 함정, 이런 것들이 있다. 자, 근데 그게요, 다 어디서 나왔냐면 사실 이게 왜 여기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악인의 출발은 어디냐면 그게 바로 7절이에요. 활기찬 걸음이에요. 처음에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초반에는 뜻대로 되고 감당할 자가 없습니다. 사실 그런데 어디서 그게 다 파생되는 거냐면 그물, 덫, 뭐 올가미, 올무, 덫, 함정인데요. 그거 보세요. 7절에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라.
막 뭐 얘기합니다. 환경 탓하고 남 탓하고 이게 왜 여기 있냐 저기 있냐 왜 구멍이 뚫렸냐 왜 내가 넘어졌냐라고 하지만 사실 이것의 핵심을 뭘로 보냐면 악인의 모습은 함정에 빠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빠지고 힘들어하는데 결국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진다. 아까는 빛이 있는 듯해요. 그러나 어둠으로 가요. 그리고 뭐예요? 뭔가 걸음이 빠른 것 같고 활기찬 것 같지만 사실 그 자기중심적인 그 꾀에 빠져서 올검의 그물과 덫과 올무와 그 함정에 빠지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결국 11절부터 나오는 것은 뭐냐면 공포와 두려움의 자리예요. 14절까지 나오면 공포와 두려움의 자리예요. 어느덧 풍성함은 사라지는 거예요. 기근과 재앙이 질병과 사망, 그리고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리고 15절, 완전한 파멸의 자리를 얘기하고 있죠, 빌닷이. 예, 그 표현이 이제 16절에 있습니다. 예, 마르고 시든다라는 거예요. 유황과 불과 유황이 하늘에서 내리는 소돔과 고모라의 어떤 그 모습이 거기 나와 있죠. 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거죠. 그의 처소, 거기도 나옵니다. 그 장소의 의미가. 자, 17절이에요. 17절부터 20절까지 어떤 내용이냐면 그를 기념함, 그가 거하던 곳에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고 쫓겨나고 없을 것이며 뭐 할까요? 예, 무서운 분리의 자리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 느끼는 어떤 그거는요, 전혀 이 교제가 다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군중성의 고독이라고 느끼죠. 아, 우리 공동체가 사람이 많은데 정작 대화할 사람이 없고 끊어지고 모든 것. 여러분들 이것들은 빌닷이 욥에게 하는 굉장히 가슴 아픈, 실은 욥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지만 어찌 보면 이것이 우리가 구속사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던 거였거든요. 예수님 죽으셨을 때 어땠죠? 와, 빛이 막 비치지 않았습니다. 예, 어둠이 임했어요. 마치 재앙으로 죽은 것처럼, 저주로 죽은 것처럼. 사람들 그랬을 거예요. 야, 그래. 저 인간이 죽으니까 이렇게 어둠이 임하고 저 정말로 악한 사람이었구나. 하나님을 모독하고 신성 모독했던, 정말 우리가 잘했네. 어둠이 임하죠. 그 다음에 자기 그물에 갇힌 것처럼 자기의 말에, 자기의 주장에, 자기의 선포에, 그리고 두려움 가운데 아무 이야기도 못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은 뭐죠? 예, 결국 죽음이었고요. 그런 그 죽음 가운데 그가 토로한, 예수님이 토로한 것들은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라는 하나님과의 그 단절에서 오는 그 고통이었어요.
여러분들, 그것이 예수님께서 죄가 있으셨기 때문에 당하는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욥에서 나오는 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굉장히 지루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것들이 욥의 친구들처럼 하지 말자. 그냥 이것으로 그냥 끝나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것들을 42장까지 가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 가운데 우리는 군데군데 구석구석에서 무엇을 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당한 고난을 봐요. 그러면서 이것이 뭐냐면 사실 우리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지금 질서 있는 이 모든 만물의 흐름과는 전혀 다른 악인이 경험하는 이런 고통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악인의 자리에서 경험되는 것. 그러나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자고 그랬습니다. 뭐냐 하면 인과 응보라는 메시지는 신명기에도 살아있죠. 근데 그것이 목적하는 바가 무엇이라고요? 내가 이 체제를 만들었으니 이 이외에는 어떠한 것도 없어 라는 것이 아니라 그 신명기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촉구하기 위함일까요? 이런 것이 있으니 너희가 더 의롭고 더 선하게 그리고 내가 이야기한 그 말씀에 순종하라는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우리 성도의 삶을 촉구하는 거죠. 거룩하고 선한 삶을 위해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한 가지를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악인이 거하는 처소와 장소에서 경험되는 이런 모든 무질서와 어둠과 절망과 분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질서와 그 속에 있는 그 충만함을 누리는 그 자리로 나아가고 그 자리를 위해서 우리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함께 묵상함과 동시에 또 다른 하나는 욥에게는 해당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충분히 드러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경험할까요? 우리는 나는 악인이 아니니 나는 이것과는 상관없구나가 아니라 나는 여전히 거룩하게 살기를 희망하나 사실 이러한 느낌을 우리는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지 않기 위하여 선하게 살자라는 동기부여가 됨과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뭔가 모르게 때로는 어둠을 느끼고 나의 활기찬 걸음이 자꾸 무엇인가에 빠지는 것 같고 뭔가 분리되는 것 같고 어떤 공포와 두려움이 내 삶을 잠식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나 나는 악인이 아니니 그렇지 않겠구나가 아니라 새 창조와 부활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갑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고요. 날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로운 창조와 부활을 향해 걸어가요. 그것을 맛보면서 걸어간다고요. 그러나 그러한 자의 삶에서도 무엇을 경험한다? 예, 이러한 예수님께서 마신 그 잔을 어느 정도는 우리도 느낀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체에 채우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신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는 것처럼 뭔가 모르게 나의 의지와 나의 결단과는 상관없는 어떠한 그런 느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얘기죠. 마치 죄 아래에 있는 세상에서 덫에 걸린 듯한 느낌, 그리고 공포를 막 나에게 안겨주는 느낌, 그리고 외면당하는 느낌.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나사로가 현세의 고난을 죽기 직전에 보상받지 못했거든요. 근데 그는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아브라함 품에 안깁니다. 근데 부자는요, 이 물질을 누리고요, 오늘 얘기된 대로 막판에 죽기 직전에 그 모든 이 악인의, 그 죄인의 어떤 이 모습을 경험하지 않아요. 그냥 부자로 살다가 부자로 끝납니다. 그죠? 뭔가 불공평해 보여요. 신약에도 나오잖아요. 복음서에. 부자로 살다가 부자로 끝나고 거지로 살다가 거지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 현세적 관점으로 보면 불공평하지만 내세적 관점으로 보니 어떻게 돼요? 이 나사로를 향한 이 그 삶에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삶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부자는 그것들을 부러워하죠. 그리고 이것들을 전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삶에 지금 우리의 현세적 관점으로 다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분명한 것은 우리 권사님들 우리 심방 와서 얘기한 것처럼 크리스찬이 죽는 거 두려워하면 안 돼 <laughs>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그건 뭔가 두려워한다는 건 이상한 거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도 감사해서 제가 이것들을 순간 녹음기를 켜놨어요. 왜냐하면 이게 언젠간 쓰이리라. 언젠간 쓰이리라. 그리고 이것들을 언젠가, 예, 우리 그 권사님의 자녀들에게 내가 들려주리라. 물론 뭐 자녀들이 한두 번 들었겠습니다만. 맞아요. 정말 우리가 덫에 빠진 느낌도 들고 공포에 완전 휩싸인 느낌도 있고 두려움 가운데 있기도 하고 외면당하는 느낌, 어떤 이 단절의 느낌도 든다고요. 마치 악인이라서 경험하는 것처럼. 그러나 이것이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던 경험이었고 우리가 이 부활과 새 창조로 날마다 나아가지만 우리 안에도 알 수 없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놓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욥기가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 그 부당한 고난과 죽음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이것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는 고통이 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욥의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가 희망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욥 때문이 아니라 이 모든 욥이 당하는 부당한 고난을 이미 감당하신, 그리고 그것이 부활로 온 인류를 위한 그 생명과 구원의 역사로 변화시키신 그 주님의 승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당하는 어떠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온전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소망을 갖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 상황에 대한 변화가 아니라 그 십자가에 대한 확신으로 우리 가운데 상황을 감당할 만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줄 믿습니다. 상황에 대한 조건만 좋으면 항상 좋은 것만 쫓아다니는 거죠. 그렇지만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십자가예요. 왜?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됐거든요. 욥의 이 말도 안 되는 고난이 어디서 해석이 될까요? 예, 욥의 삶에서는 해석이 안 돼요. 그게 예수의 십자가의 삶에서 해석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좀 어렵고 어둡고 의기소침해 있고, 예, 기운도 나지 않아요? 예, 괜찮아요. 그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않겠다. 아니요. 예, 경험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게 회복은요, 좀 좋아질 만한 상황적 변화가 아니라, 우리가 주위에 어떤 소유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는 존재의 변화라고 그랬죠. 그것이 어디서부터 가능하냐 말이에요. 바로 십자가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깊이 묵상이 될 때 지금 현재 그렇지 않아요. 너무 힘들어. 예, 내가 듣는 말도 접하는 상황도 그리고 지금 앞에 있는 미래도 너무나 불투명하고 자녀의 모습을 봐도 그렇지만 무엇으로? 예, 정확하게 십자가에 갈 때 그 상황의 변화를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정말 그 십자가에 흐르는 십자가에서 역사하셨던 그 진정한 부활과 새 창조가 우리 안에 경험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그 은혜와 그러한 그 본질적 소망이 우리 안에 회복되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좀 기도하며 나갈까요? 여러분들 뭔가 잃어버리고 또 상실한다는 것은 매우 두려운 일 같아요. 제가 어제 그 성경 공부 오전반 하신 분들 알겠지만 랩탑이 좀 이상해가지고 뭐 아이패드로 들어왔습니다. 그랬잖아요. 아직까지도 안 고쳐졌고요. 이게 이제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백업 받아놓지 않은 파일들이 거기 많거든요. 아이클라우드에 많이 넣어놨어요. 제 설교 같은 거는 중요한 것들을 넣어놨는데 그렇지 않은 또 제가 가지고 있어야 될 자료들이 그냥 곧 딱 랩탑에 들어있는 거예요. 물론 일부는 제가 예전에 한 1년 전에 백업 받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1년 전에 어떤 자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왜 최근에 백업을 받아놓지 않았을까? 막 여러 가지. 예, 이게 제대로 이제 복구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하나의 사건 속에 그냥 잊으려고 했어요. 제가. 그냥 잊어버리자라고 했는데, 근데 잊어버리면 안 될 것 같은 마음이에요. 파일은 잊어버려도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은 잊지 말자라는. 왜? 이것들은 제 삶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사역 가운데 중요한 자료가 얼마나 남아있을지 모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다양한 것들을 하시고 말씀하시고 이것 때문에 또한 의기소침해하고 후회하고 막 이러는 과정 속에 내가 그 사건에 주목하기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더욱더 깊이 나아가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저 안에 다시금 깨우시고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와 그 낙낙한 그 노크 앞에 제가 서기를 원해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 악인의 모습들이 있죠. 세상의 질서는 변함이 없어요. 예, 사계절은 돌아오고요. 그러나 그 악인이 거하는 장소에서 경험되는 어둠, 험난한 그물, 두려움, 함정, 그다음에 그 분리. 두 가지예요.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그 메시지일 수도 있어요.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지는 것인지 아니면 주님께서 당하셨던 그 부당한 고난인지, 이것들 우리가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분별시켜 주실 것입니다. 전자라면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다시금 우리가 스스로 쌓아가고 우리가 스스로 걸었던 활기찬 걸음을 멈추고 다시금 주님께 나아가며 엎드려야 돼요. 활기찬 걸음보다는 그 주 앞에 엎드림. 만약에 그게 후자라면 정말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로 더 깊이 나아가야 되죠. 그리고 그 안에 우리 안에 그 회복과 또 진정한 소망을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좀 각자 주시는 음성에 따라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